사랑합니다. 이삭과 리브가 그리고 에서와 야곱이 모두 복을 외쳤지만, 모두 복, 복, 복을 외쳤지만 세상의 복만을 쫓아 살아간 가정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잊은 가정은 결국 다투고 분열하고 서로를 미워하여 정말 살인하기까지 그런 증오와 미움이 가득한 가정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에서가 이삭을 죽인다는 그런 소식을 리브가는 듣고 이제 야곱에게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라. 그날이 되기까지 너는 거기서 몸을 피신해 있고 그날이 다 차면 내가 너를 다시 부르리라 라는 그런 말, 이삭에 대한 야곱과 리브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어제 말씀까지 우리는 받았습니다. 남편 이삭은 에서를 사랑하고 아내 리브가는 야곱만을 사랑하는 그런 편중된 사랑과, 또 에서는 오만함과 또 무심함으로, 야곱은 잔꾀와 업신여김으로 서로와 서로를 미워하고 또 존중하지 않는 이런 가정으로 이 가정이 파탄이 나게 되어버리고 만 것이죠. 이렇게 온 가정이 파탄나게 된 이런 상황을 보고 어머니인 리브가는 또 아내인 리브가는 원망할 구석이 필요했습니다. 그 모든 원망의 화살을 헷 족속의 딸들에게로 돌리곤 하는데, 어제 우리가 읽은 말씀인 27장 46절 말씀 가운데 보면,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26장 34절 말씀에 보면 에서가, 장남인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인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리브가는 이 가정의 불화의 시작이 거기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그 자신의 분노와 원망의 화살을 헷 족속의 딸들, 자신의 며느리들에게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정말로 헷 족속의 딸들과 결혼한 에서의 문제일까요? 그리고 헷 족속의 딸들로 들어온 그 며느리들만의 문제일까요? 이어서 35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헷 족속의 딸들과 결혼한 그 에서, 그 며느리들로 하여금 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녀가 옳지 않은 결혼을 두 번이나 하는데 부모된 이삭과 리브가는 그저 근심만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누구와 결혼하느냐도 참 중요하지만 자녀를 신앙으로 이끌어야 하는 부모가 그저 근심만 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어려움이고 문제이겠죠. 신앙으로 자녀를 이끌어야 하는 의무가 부모에게 있음을 본인들도 알고 있었지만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심만 하고 있는 것은 자녀에게 어떠한 영향도 끼칠 수 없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가정이 이렇게 되어버렸을까요? 에서와 야곱은 서로를 죽이려고 하고 이삭과 리브가는 근심만 하고 있는, 걱정만 하고 있는, 그렇게 온 가정이 파탄이 나버린, 왜 이런 어려움이 믿음의 선조인 아브라함의 오랜 자손도 아닌 바로 그 직계 아들 가정에 이런 어려움이 일어나게 되어버린 것입니까? 그것은 세상의 복만 쫓아간 하나님의 부르심을, 하나님의 소명을 잃어버린 가정은 바로 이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부모가 이미 그 소명을 잃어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부모가 정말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 자녀들에게 가르침에 있어서 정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장 중요한 것이 야곱의 주인됨인지, 곡식과 포도주의 풍성함인지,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소명이고 하나님의 부르심인지 그 부모가 확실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리브가는 이 모든 가정의 어려움들을 그저 해쪽 속의 며느리들에게 그 원망과 분노의 화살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과 리브가는 이 야곱에게 너는 가나안의 딸들을 아내로 삼지 말고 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리브가는 이 가정의 고난과 어려움과 이 가정이 이렇게까지 둘로 쪼개지는 이런 상황에 와서도 아직도 리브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삭은 조금 달라 보입니다. 이 고난의 일을 겪고 나서야 이제야 이 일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야곱을 보내기 전에 다시 한번 야곱을 축복합니다. 그 축복의 질이 이전의 축복, 그 에서와 야곱에게 에서와 야곱이 별미를 해서 가지고 온 그 축복의 질과는 전혀 다른 축복을 하게 됩니다. 별미를 벗고 했었던 그 축복은 야곱이 주인이 되는 것, 만민의 열국이 야곱에게 엎드리는 것, 그리고 그의 모든 곡식과 포도주가 풍성할 것에 대한 축복을 그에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과 역경을 지나고 깨달은 진정한 복은, 정말로 사람이 가져야 할 진정한 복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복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 3절 4절을 28장 3절 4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처음 주셨던 그 명령, 아버지 아브라함의 입술을 통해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첫 소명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입니다. 비록 고난이, 역경이 우리에게는 참 어렵고 힘들고 반갑지 않은 것이지만 고난이 축복이다 라는 말은 이런 상황에서 나온 말입니다. 아무리 이 땅에 좋은 것, 아무리 이 땅에 기름진 것을 찾고 가진다 하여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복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실제로 우리 인생은 이 이삭의 가정처럼 분열되고 찢겨지고 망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망가졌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 이 세상의 것들로 우리의 찢어진 가정과 삶을 꼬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복, 하나님의 말씀, 오늘 말씀처럼 생육하고 번성하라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찾는 것일 뿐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부모된 우리는 지금 어떤 복을 찾고 계십니까? 자녀의 주인됨과 곡식과 포도주의 풍성함입니까? 자녀들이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 높은 명예를 가졌으면 좋겠고, 좋은 직업을 가졌으면 좋겠고, 그러한 것들로 자녀들을 수많은 축복들을 하고 계십니까? 물론 그러한 축복들 너무너무 중요하고 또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땅의 복만을 찾는다면, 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 땅의 복만을 찾는다면 가정의 불화와 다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 원망할 곳이 필요해 헷사람의 딸들, 자신의 며느리들에게 원망의 화살을 돌리고 그 모든 어려움들을 뒤집어 씌우는 못난 부모밖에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축복하는 부모가 된다면 우리 자녀들이 우리 부모의 축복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축복의 말을 받는 자녀들이 될 것이고, 언제까지고 우리 세상의 복만을 찾는 부모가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는 부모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우리의 입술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